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요일이고 학교에서 실험하다 왔습니다. 앞머리가 너무 길어서 파마를 좀 할까봐요. 이렇게 파마를 해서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그렇게 해서 파마가 풀릴 때쯤이면 진짜 완전 단발 돼버리게, 단발 돼버리고 싶은데 뒷머리는 좀 자르고 다듬으면서 길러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인사를 했는데 이렇게 가려져 버리는 거예요, 시야가. 보는 사람들도 그냥 자르기 귀찮아서 기르는 사람 같다고. 사실 맞는 말이죠. 자르기 귀찮기도 한데 그래도 기르, 언제 길러보겠어요. 머리가 너무 짧으니까. 음, 이번에 방학 동안 연구하는 프로그램에 또 선정이 돼가지고 육 주 안에 결과 보고서를 하나 써야 돼요. 그래서 어, 저는 삼 학, 전 사 학년인데 삼 학년, 이 학년 애들 하고 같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됐는데 조금 시간이 타이트하네요. 이게 환경 관련된 실험들은 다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아무래도 효율이 안 좋다는 것 같아요. 그만큼 환경을 정화하려면 시간이 많이 들고, 그러니까 오늘 다른 선생님이 대학원 분 선생님이라고 하는데, 선생님이 그 소랑 소미생물이 플라스틱을 분해한다는 기사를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읽으면서도 아, 분해는 분해할 수 있는 건 진짜 많은데 정말 오래 걸리는구나, 안 쓰는 게 맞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개츠비라는 기름종이 쓰는데 이것도 일본 거라더라고요. 일본 거인 것 같아요. 보니까 일본 게 맞는지 잘 모르겠는데 몰랐네요. 알았으면 안 썼을 텐데. 그 자주 쓰진 않는데 가끔 기름 너무 심할 때 닦아주면은 좋아가지고 샀는데 일본 거였습니다. 눈에, 눈에 들어와서 말한 거고 딱히 뭐 어떤 의도는 없습니다. 안녕히 계세요.